오늘도 주님께서는 큰 선물로 이 하루를 주셨습니다. 큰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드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의 사랑으로 오늘도 우리와 주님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같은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의지하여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되고 주님의 사랑과 일치된 오늘 하루하루 순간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가운데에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성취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살아가도록 오늘 하루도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자로서 주와 더불어 교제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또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마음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그 마음을 가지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된 삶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 여기서 연약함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것이겠습니까? 그것은 사도 바울이 스스로 고백하기를 로마서 칠 장 십구 절 이하에 보면은 이같이 말씀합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선을 행하기 원하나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악을 행하는 것을 보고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내 속에 거하는 죄 그리고 악이 함께 있는 것으로다. 이렇게 우리 속에 구원은 받았으나 여전히 남은 죄와 그리고 악에 대하여서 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연약함이 얼마나 약한가, 그리고 죄의 법에 굴복하는 자신을 보면서 어, 인간의 연약함을 고백했습니다. 이것은 진정으로 자기 자신을 거룩하게 하고 주의 뜻대로 살며 은혜 가운데 살기를 원하는 이들이 고백할 수 있는 용기 있는 고백입니다. 바로 그 연약함, 그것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가? 그것은 바로 성령께서 도우시나니 라는 것이죠. 우리 스스로가 악과 싸우고 우리 스스로가 내 자신의 속에 있는 죄와 싸워야 하나 우리 자신들의 능력만으로는 이것을 다 이겨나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그러기에 우리 자신만이 아니라 성령께서 도우셔서 그 도우심을 가지고 어, 우리들이 이것을 이겨내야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실은 죄와 악과 직접적 싸우기보다는 일차적으로는 내 안에 있는 죄와 악에 대하여 내 자신이 인식하고 그것과 내 자신의 자아와 분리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도 물론 성령의 도우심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내 안에 있는 죄와 악에 대한 분리를 내가 시도하고 또 그런 마음을 가지고 간구하게 되면 그 이후에 성령께서 나를 크게 도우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악과 싸워서 죄와 싸워서 이기려고 하기보다는 더 많은 마음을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어, 내가 이것을 넘어서도록 기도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을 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 자신들이 악과 죄와 분리될 수 있도록 우리가 도움을 얻어야 될 것이요. 또한 더 나아가서 성령께서 도우셔서 죄와 악을 물리쳐 주시고 우리가 그 평강 가운데에서 자유케 된 삶을 살도록 그렇게 우리의 영성의 길을 가야 하는 것이죠. 참으로 성령은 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해 주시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아, 정말 영적인 길에서 거룩하게 살기를 원할 때에는 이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성령에 의지하여서 악과 아, 죄에서 벗어날 수 있고 자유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어서 말씀하시는 것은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이것은 바로 마음을 살피시는 이는 하나님을 뜻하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은 우리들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들의 마음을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바로 그 하나님은 성령의 생각을 아시죠. 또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이 근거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의 것에 그것에 근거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또 성령 또 주님은 서로가 일체가 되어 있으시기에 서로가 서로를 아시죠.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성령이 우리를 위하여 간구한다고 한다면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성도를 위해서 간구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령의 기능 가운데 하나, 그것은 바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수도자적인 삶을 살고 영적인 삶을 살려고 할 때에 우리가 실수하게 되는 것은 전적으로 나 자신에게 의지하게 될 때에 실수하게 됩니다. 그것은 악과 죄에 대하여 승리할 수 없는 일일 뿐만 아니라 우리들이 그 노력의 과정에서 결국 자기 의에 사로잡혀 버리고 맙니다. 이것이 바로 가장 율법에서 범하기 쉬운 그 부족함이죠. 그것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율법을 넘어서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고 또 믿는 믿음으로 은혜로 의로움을 얻게 됨을 아주 로마서에서는 계속 반복해서 증언하고 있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께서 성령의 생각을 아시고 또한 성령 역시도 하나님의 뜻을 알기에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성령께서 또한 우리를 도우신다는 것을 믿고 성령의 은혜를 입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런 과정이 꼭 있어야 됩니다. 이어서 말씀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것은 엄청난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함께 주의 일을 할 것인가? 또 어떻게 주의 일을 할 때에 주의 일이 잘 이루어지는 것인가? 우리의 기준은 이십팔 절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와 함께 연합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와 함께 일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와 함께 교회를 세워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사랑하고 자신을 사랑하고 또한 자기 자신의 죄에서 벗어나지 못한 이들, 그들과 함께 주의 일을 도모할 수는 없습니다. 그들은 구원의 대상이고 회개의 대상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은혜 받고 구원받아야 할 영혼들입니다. 그런 상태에 있는 이들과 함께 주의 집을 세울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 집이 결국은 쓰러집니다. 우리는 교회를 세우면서 큰 실수들을 합니다. 세상에서 능력 가진 사람들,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또 학식에 있어서 그런 능력을 가진 이들이 큰 일을 할 것처럼 생각해서 그들과 더불어 교회를 시작하게 되면 결국은 열매가 쓰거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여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삶을 사랑하는 자란 어떤 이인가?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죠. 바로 하나님은 각 사람들에게 당신의 뜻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부르십니다. 그러므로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이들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 그렇게 되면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이러한 이들이 이 교회를 섬기고 또 주의 일을 하게 될 때에는 각기 다른 어떤 일을 할지라도 그것이 마침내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됩니다. 때때로 의견이 다르고 입장이 다르고 또 생각이 다를지라도 결국에 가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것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기 때문에 결국에 가서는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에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아니고 어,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 아니라 세상에서 능력 가진 이들이 그 능력을 합해가지고 어, 교회 일을 하거나 주의 일을 할 때에 마지막 그 열매는 참으로 뜻하지 않게 쓰고 마지막에는 분열과 실패를 가져오게 됩니다. 이것은 어, 모든 그리스도 공동체에서 이천 년 역사 속에서 늘 반복돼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을 택할 때에 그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인가, 곧 그 이전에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어서 어, 그가 이미 은혜를 받고 어, 그가 믿음으로 구원함을 받고 그가 죄 사함의 은혜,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아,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어, 사랑하셨는가를 아는가, 그것을 보고 그리고 그와 손을 잡아야 마침내 어떤 일을 하더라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된다는 것이죠. 많은 교회가 교회를 개척하고 실패하는 것도 이와 같은 길에 들어서지 아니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공동체가 세워지는 과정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되기 전까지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만 되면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가 되면 그것은 어떤 일을 하더라도 반드시 열매는 귀하고 영화롭게 됩니다. 오늘 그 말씀이 계속 이어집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아, 그들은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에 속하는 것이고, 또 그들은 에, 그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다고 하는 것이죠. 이로 인해서 어, 마침내 하나님의 자녀 가운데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교회 공동체를 어, 세워나가고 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 나갈 때에는 참으로 인간적인 여러 요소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뻐하는 자, 하나님을 또한 사랑하는 자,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 그로 인하여서 어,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로서 어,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형상을 본받기를 간절히 원하는 사람들, 예, 그런 사람들이 예, 교회의 공동체를 세워나가게 되고 또한 예, 그들로 인하여 많은 이들이 은혜를 입습니다. 그럴 때에 죄인들이 구원함을 받습니다. 그럴 때에 교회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에, 이러한 길에 들어선 이들에게는 어떠한 에, 아름다운 에, 하나님의 에, 그 상급이 있는가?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십니다. 구원하려고 부르신 것이죠. 그래서 구원함을 받았다 하는 것은 우리를 의롭다 하셨다라는 것과 같은 뜻인데, 그렇게 우리가 의롭게 되고 구원함을 받은 다음에 영화롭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들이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고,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로 인하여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고 아름다운 공동체, 그리고 이웃에 대한 진정한 사랑, 복음에 대한 참된 증거가 이루어지게 되지요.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교회를 섬길 때나 성도로서 살아갈 때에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고 가신다고 한다면 반드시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는 그 영광을 입을 것이요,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같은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께 의지하여 우리가 기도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되어서 우리의 행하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이로써 의롭다 하심을 얻고 또한 영화롭게 되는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인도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항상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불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항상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주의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도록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용서 받으십시오. 하루가 끝나도록 죄를 쌓아두지 말라 하셨습니다. 가장 무거운 짐이 죄의 짐입니다. 사과할 것을 사과하고 용서받을 것을 용서받으십시오. 주 안에서 자유케 될 것입니다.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나날이 새롭게 창조하는 삶을 사시게 될 것입니다.